아니, 차이가. <laughs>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였어?
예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신수현입니다. 오늘 반가운 음식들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알다시피 저는 바디 프로필을 마치고 와서 Q&A를 드디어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
안 되겠다.
오늘 근데 혼자가 아니라 게스트가 나왔어요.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 선글라스 끼니까 아시는 분들 아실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주루의 애매한 재능의 주루입니다.
예!
예.
치킨이랑 떡볶이 제가 준비했으니까 다 드셔야 됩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제가 떡볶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맨날 엽떡만 먹다가 처음으로 여기 거 시켜봤고요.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뿌링클을 먹게 되었어요. 일단 배고프기 때문에 Q&A는 이따 하고 먹읍시다.
일단 잘 먹겠습니다.
예. 진짜 설레, 어떡해? 치킨은 장갑이지.
그럼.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먹을 거야.
먹읍시다. 떡볶이부터 먹을까?
난 떡볶이.
별로 안 매워 보여. 아, 매운 걸로 할 걸 그랬어.
냄새가 안 매워. 몇 단계야 이거?
2단계. 치즈 있는 거겠지?
치즈?
나 추가했는데.
내 눈엔 안 보이는데.
아, 그니까. 아, 저거 치즈다. <laughs> 나 이거 계란찜인 줄 알았어. 이거 계란, 아, 치즈 같은데?
<laughs> 이거.
아, 나 이거 계란찜인 줄 알았어요.
나도 당연히 계란찜인 줄 알고.
여러분, 이거 치즈였습니다. 중국 당면도 있어요, 여기 아래 보면. 어때, 맵나요?
방금 입에 넣었는데. <laughs>
<laughs> 신라면보다 맵고 불닭보다 덜 맵다 해가지고.
안 매운데 맛있어.
아, 진짜 매운 거 할걸.
먹으면 안 되나?
아, 진짜 너무 맛있는데?
응. 엽떡보다 맛있는 것 같아. 맛있다. 네가 치팅하는 건데 왜 내가 열심히 먹지?
너무 맛있어. 나 교장했거든? 안 씹혀. 아, 진짜 너무 맛있어, 어떡해. 어떤 게, 아, 진짜?
그래서 밥을 잘 못 먹었어. 그러니까 그 식사 메뉴를 내가 맨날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근데 만약에 막 이에 되게 많이 끼는 그런 음식을 먹으러 가. 먹으면서도 계속 신경 쓰이고.
못 웃고.
응. 중국 당면이 미쳤네.
어때?
맛있어. 위에 가루가 짭짤, 뭔가 치토스? 뭐야? 뿌링클?
이거 안 먹어봤어?
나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해서.
아, 저 이거 뿌링클이야.
뿌링클 처음 먹어봐.
진짜?
맛있다.
리얼로?
나는 그 구운 치킨밖에 안 먹거든.
아, 나 이게 제일 설레, 진심. 어떡해.
근데 한 마리는 다 못 먹을 것 같아.
근데 이게 물리긴 해.
잘 맛있다.
아, 저 맨날 닭가슴살만 먹다가.
드디어 다리를. <laughs> 국물 별로 안 좋아해.
나 약간 졸인 거 좋아해.
근데 한국에서 한 사람 별로 없더라고.
그래?
근데 떡볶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진짜? 난 솔직히 엽떡이 더 나은 것 같아.
근데 둘 다 맛있어. 치즈 어떻게 먹어?
원래 먹방 보면 치즈 막 이거 그냥 먹잖아. 맨날 밤마다 먹방 보고 자는데.
배고플 때 먹방 보면 더 힘들지 않나?
같이 씹고 있어.
난 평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보는데 다이어트 할 때는 먹방 절대 안 봐. 그리고 주변 친구들 떡볶이를 안 좋아해서 막 확실한 거 찍을 거 아니면은 안 사도 되는 것 같아.
응.
친구들이 맨날 놀려.
맞아, 처음엔 다 놀린다. 그건 잘 걸려. 아. Nope. 이거지.
슬슬 카메라에 적응됐을까? 나 여기 묻히고 먹는 거 왜 말 안 해줬어?
원래 무쳐 먹는 거야, 언니. 던지고 막. 진짜 너무 맛있네.
BJ님들 진짜 대단하시다.
왜?
먹방하는 아예 생방송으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. 생방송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먹으면서 얘기하는 걸 거 아니야.
근데 그게 더 편하지 않을까?
나는 대본을 무조건 써놓고 하는 편이라서.
그래, 난 이렇게 막 그냥 자연스러운 거 좋아해.
그러니까 한 편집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. 난 1년 뒤에 내 채널이 있을까? <laughs> 어씨.
구독자가 3,000, 7,000 이럴 때 많다고 생각을 전혀 못했어. 막 내 입으로 말하기 창피하다 해야 되나? 나는 옆에서 얘 유튜브예요? 근데 그게 좀 민망했지. 진짜요? 그럼 막 구독자 몇 명이에요? 이러잖아. 그때 민망해.
난 뭐에 걸릴려나? <laughs> 이 관심 있는 영상만 보니까 보는 것 같아.
음. 음.
근데 우리 열심히 먹는데 되게 안 줄어든다.
입이 진짜 짧아가지고.
나는 요즘 들어서 입이 짧아졌어.
막 안 눌러.
그치, 이건 너무 많아.
드디어 1만 Q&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
재밌는데 싸가지 없는 놈, 재미없는데 착한 놈. 어떤 놈?
재미없는데 착한 놈입니다, 저는.
구독자가 10만이 되면 무엇을 할 건가요?
일단 10만이 된다는 거는 한 10년 뒤에 이룰 수 있지 않을까. 1만도 1년이 걸렸기 때문에 이제 더 열심히 노력하면 되지만 10만이 된다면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뭘 해야겠다는 생각이 안 들지 않을까요?
아, 날로 먹겠다.
아니지.
<laughs>
이제 10만쯤 되면 저와 함께 일할 사람을 찾으면서 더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공포 영화가 재밌나요? 코미디 영화가 재밌나요?
저는 공포 영화가 더 좋아요.
앞으로의 유튜브 컨텐츠 방향은 어떻게 되시는지?
솔직히 나는 컨텐츠라는 딱 그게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편안한 영상을 찍고 싶은 거기 때문에 컨텐츠라고 해봤자 무도를 쉐어하다가 있죠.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계속 미룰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조만간 해보려고 해요. 기다려주세요.
올해 목표가 있다면?
올해 목표는 올해 근데 다 가가지고 내년 목표를 <laughs> 내년에는 제가 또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일들이 있어서 그거를 향해 남은 2020년을 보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아, 내년의 목표는? <laughs> 연애를 하고 싶은 때가 있나요?
연애를 막 하고 싶다라고 느낀 적이 없어요.
그래도 이렇게 시즌이 있잖아요. 연애 세포가 마구마구 막 들끓는 그런 시즌이 있는데 그 시즌에도 아무런 꽃이 필 때라던가 아니면 여름에 뭐 피서철이라던가 연말, 크리스마스 이럴 때 외롭지 않나요?
그 시즌이 언제죠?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 크리스마스 때도 막 남자친구 있었던 적이 없었어. 그런 느낌 잘 모르겠어요.
아니면 해본 적이 없어서 약간 모르는 그런 거 아닐까요? <laughs> 아니요?
<laughs> 해보셨어요?
<laughs> 내가 가장 잘하는 스포츠가 있다면?
저는 태권도라고 할까요?
왜 자신이 없게 말해요?
뭔가 전공이긴 하지만 잘 하는 건 아니지만 뭐라 하는지 모르겠네요.
그러게요. 말을 잘 못하시는 걸로. 나의 장단점.
저의 장점은 일단 시원시원하게 생겼다는 것.
<laughs>
단점은 이제 반대로 감으시면 됩니다.
생기기만 시원시원하다.
소심하고 노잼이고 그렇죠. <laughs> 저는 근데 키가 또 단점이라 생각을 해요.
나는 키 큰 거 부러운데.
커 보면 알 겁니다.
태권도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?
저 이거 되게 많이 말했었어요. 여러 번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태권도를 7살쯤에 동네 오빠 언니들이 입고 다니는 태권도복이 너무 멋있어서 태권도의 태자도 몰랐지만 무작정 도장을 등록을 해서 다녔습니다. 난 그 띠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시작을 했죠.
아침형 인간이신가요? 저녁형 인간이신가요?
무조건 다 거의 대부분 저녁형 아닐까요?
아, 나 저녁형이야.
저녁이 확실히 텐션도 올라가고 것 같아요. 아침에는 뭔가 생기도 안 돌고 자도 자도 졸려.
힘들어. 약간 연관지어서 수현님이 아침에 잘 일어나는 꿀팁이 있나요?
저는 일단 알람을 무조건 5개 이상을 맞추고요. 몸에 전날에 긴장을 안 하고 자면은 절대 못 일어나요.
나는 긴장을 하고 자도 잘 못 일어나.
눈 떴을 때 그냥 일어나세요.
일단 막 더 자고 싶다 이런 생각 말고 그냥
일단 일어나. 그냥 일어나.
더 자고 싶다 이런 생각하면 한 시간이 그냥 가 있어요.
눈 감았다 뜨면 한 시간 그냥 가 있어. 여름이 좋으세요? 겨울이 좋으세요?
저는 겨울이요. 여름에는 땀이 너무 나서.
맞아. 약간 냄새나.
냄새 나세요?
<laughs> 아니, 맨날 나는 게 아니고 밖에 오래 있으면 냄새나요. 짜증나. <laughs> 머리 기를 생각 있으신가요?
저 열심히 기르고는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계치인 것 같아요. 3개월 전 영상만 봐도 머리가 굉장히 짧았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기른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면허가 있으신가요? 있으시다면 몇 종을 따셨는지.
네, 저는 면허는 19살 때 생일 지나고 바로 땄고 1종으로 땄습니다.
태권도 승급심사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은?
4단 이상부터는 지도자의 길로 갈 수 있는 그게 있기 때문에 심사 기준도 확실히 딱 있어요. 딱딱딱딱 있어서 이론도 공부해야 되고 겨루기도 실제로 선수들을 만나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하기 때문에 그 부담감도 컸고 심사 자체도 어려웠어요. 충분한 숙련도 필요하고 충분한 공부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저처럼 5단 볼 때 떨어지지 않으시려면.
슬픈 이야기로.
<laughs>
키는 몇 살 때까지 크셨나요? 지금 키가 몇 살 때 멈춘 키인가요?
지금 키는 20살 때 멈춘 키예요.
되게 늦게까지 컸다. 장신수현님은 체대 출신입니까?
그렇습니다. 제 구독자라면 모두 다 아시겠지만 저 인천대학교 재학 중입니다.
더블비 형님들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다른 채널 분들이 콜라보를 하자 해서 미팅을 하자 해서 미팅을 하면서 거기에 더블비가 있어서 알게 되었죠.
이제 이게 마지막 질문이거든. Q&A 끝났나요?
Q&A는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 댓글에 남겨주시면 해드릴게요. 저한테 궁금한 점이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언제든지 열심히 답글을 달아주거나 따로 Q&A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